오늘은 퇴직을 하셨거나 또는 퇴직을 앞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퇴직연금 수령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퇴직 후 목돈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일정한 현금 흐름으로 월 생활비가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 수령 방식을 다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퇴직연금 수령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나는 어떤 방식을 선택해야 하는지 골든라이프TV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은퇴 상담 전문가 골든라이프TV 신영숙 센터장입니다. 많은 직장인 또는 개인 사업자분들이 은퇴 준비와 절세를 위해 수년 동안 연금을 납입합니다. 막상 은퇴 후 연금을 수령하려고 하면 모아놓은 개인연금과 퇴직금을 어떻게 인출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잘 몰라서 저희 센터를 찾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보통 연금 수령이라고 하면 한 번 정하면 바꿀 수 없고 돈이 묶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연금 수령 방식은 언제든지 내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개인형 퇴직연금 수령 방법 세 가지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 금액 지정 방식은 주기별로 일정한 금액을 인출하는 방법입니다. 연금 자산을 현금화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금액 지정 방식입니다. 은퇴자금을 운용하면서 일정한 금액을 인출하는 방법이죠. 연금 저축과 IRP 가입자가 많이 선택하는 인출 방법이며, 인출 금액과 인출 주기만 정하면 가입자가 지정한 날짜와 계좌에 연금을 자동이체해 줍니다. 금액 지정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이해하기 쉽고 실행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수익에 따라 연금의 종료 시기가 들쭉날쭉해진다는 단점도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운용하고 있는 연금 자금이 높은 수익을 얻으면 인출 기간이 늘어나지만 반대로 수익률이 나쁘면 은퇴 자금이 조기에 고갈될 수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따라 은퇴 후반으로 갈수록 구매력이 하락할 수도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금액 지정 방식은 손실 가능성이 적은 상품으로 운용하고 계시거나 예금자산으로 퇴직연금 운용을 구성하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연금자산의 손실에 따라 인출기간을 확신할 수 없는 만큼 손실 위험이 적은 상품으로 운용하고 계시다면 금액 지정 방식을 선택하셔도 안정적인 노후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 있어요. 두 번째, 기간 지정 방식은 연금 인출 기간만 정해놓고 남은 연금 자산을 일정 비율로 나누어 인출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설명한 금액 지정 방식 인출 방법의 단점인 수익의 크기에 따라 인출 기간이 변동된다는 점을 보완한 것이 기간 지정 방식 인출 방법입니다. 인출 기간을 정하고 인출 시점마다 남은 은퇴 자금을 남은 인출 기간으로 나누어서 인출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인출 기간을 20년으로 정했다면 첫 해에는 은퇴자금의 20분의 1을 인출해서 생활비로 사용하고 남은 금액을 운용합니다. 두 번째 해에는 다시 남은 연금자산의 19분의 1을 꺼내 사용하고 나머지 자금을 다시 운용합니다. 이 같은 방식으로 인출하면 중도에 자금이 고갈될 염려를 하지 않아도 되고 정해진 인출기간이 끝나는 시점에 맞춰 은퇴 자금이 전부 소진됩니다. 기간 지정 방식 인출 방식은 은퇴 자금 고갈 시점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정해진 인출기간이 종료된 다음에 자금 수요에 대응할 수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식은 은퇴자금이 많지 않고 단기간 인출 계획이 있는 분께 추천드리며 퇴직 이후 국민연금을 수령할 때까지 발생하는 소득 공백 기간을 메우는 방법으로 기간 지정 방식 인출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자유인출 방식은 금액이나 기간을 따로 정하지 않고 필요시 자유롭게 수시로 인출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 변동이나 재무 상황에 맞춰 인출 금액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 수령 후 당장 필요한 자금을 인출하거나 퇴직소득세를 절세하면서 빠르게 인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자유인출 방식을 활용한 연금 인출입니다. 당장 필요한 자금이 아니라면 최소한의 금액만 인출하면서 과세 이연 효과와 퇴직소득세 40% 절세 효과를 동시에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재취업 계획이 있는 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유인출형 방식으로 연금을 지급받으시면 연금 개시 후 재취업 시 연금 금액을 최소화했다가 다시 퇴직 후 연금 금액을 조정하여 실제 연금 수령 기간 및 연금 수급액을 늘리고 소득 공백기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금 인출 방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연금 인출 방식에 따라 나의 노후 소비 계획이 달라지는 만큼 가장 기본적이지만 또 그만큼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지식인 것 같습니다. 은퇴 설계는 어렵고 복잡한 말이 아니라 내 은퇴 후 모습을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려보는 일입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나의 은퇴 생활이 머릿속에 그려지셨나요? 아직 어렵고 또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언제든지 저희 골든라이프 센터를 찾아주세요. 숙련된 전문가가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라이프TV 은퇴설계 전문가 신영숙 센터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